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드디어 토끼띠의 6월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번 달엔 재물과 명예가 동시에 솟구칠 절호의 타이밍이 숨어 있습니다. 요즘 왜 나는 늘 제자리 걸음일까 하는 답답함으로 밤잠을 설친 적 없으셨나요? 계획도 노력도 했는데 성과가 흐릿했다면 이번 영상에 더더욱 주목해 주세요. 이번 6월 달력에 행운의 숫자 3개만 표시해 두어도 기회가 퍼즐처럼 맞춰지기 시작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길일과 색상, 방향까지 한눈에 정리해 드리니 실전에 바로 써먹을 수 있습니다. 또 배경에 은은히 흐르는 777 C 주파수가 안 들려도 괜찮습니다. 틀어만 두면 재물 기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진동이 방안을 채워줄 수 있으니 마음 편히 감상하세요. 중요 포인트는 최소 2번 이상 시청하며 메모해 두셔야 잠재의식이 숫자 파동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의도를 언어로 확정하는 순간 우주는 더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달 업데이트되는 토끼띠 특집을 가장 먼저 받아보시고 가족에게 공유하면 긍정 에너지가 배가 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행운 소품도 확인해 보세요. 일상에 가볍게 두는 것만으로 재물 흐름을 한층 더 견고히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장맛비 뒤 공기처럼 맑아질 6월 운세의 핵심 포인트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이번 달 토끼띠 운세 흐름부터 한눈에 짚어드리겠습니다. 장맛비가 잠시 쉬어갈 때 파랗게 빛나는 이끼향이 올라오는 순간처럼 토끼띠의 운도 갑자기 맑아집니다. 가슴을 짓누르던 막막함이 뚝 떨어져 나가고 새로운 길이 앞에 환하게 트이는 달입니다. 그 길목에서 여러분이 꼭 적어 두어야 할 세 숫자가 나타납니다. 셋 모두 달력에 표시해 두시면 좋습니다. 이번 달 토끼띠는 이 숫자를 보고 방향을 잡으면 재물과 명예 두 마리 토끼를 모두 품에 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준비 없는 자에게 기회는 속삭이지 않습니다. 가벼운 몸짓으로 호기심 어린 눈길을 세상에 보내면 그때 우주는 신호를 돌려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금전운과 재물운입니다. 수입 흐름이 두 개의 강줄기처럼 갈라집니다. 하나는 익숙한 업무에서 꾸준히 흘러오는 안정 수입입니다. 다른 하나는 깜짝처럼 생겨나는 프로젝트 보너스나 부업 수입입니다.
이 둘이 동시에 들어오면 누구나 욕심을 크게 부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번 달은 흐름을 좇아 짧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 최선입니다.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해두었다가 달성 즉시 일부라도 현금화하십시오. 또한 밤늦게 전광판을 바라보며 충동 매매를 하는 습관을 고쳐야 합니다. 그 순간 재물 기운이 빠져나가기 쉽기 때문입니다. 현금은 투명한 봉투에 따로 넣어 눈에 보이게 두면 지출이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한 달 뒤 통장 잔고를 2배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 건강운을 짚어보겠습니다. 토끼띠 가운데 40을 넘은 분들은 특히 목과 허리, 근육 뭉침 증세에 주의하십시오. 습도가 높은 날이면 저릿저릿한 통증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3분 동안 팔을 양옆으로 돌려주고 제자리 뛰기를 30번만 해도 혈액이 순환되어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60 이후라면 혈압과 혈당이 동시에 신호를 보내올 수 있습니다. 달달한 음료 대신 따뜻한 보리차 한 컵으로 갈증을 달래고 식단의 절반을 제철 채소로 채워 두십시오. 하루에 5분 정도 야외 햇빛을 쐬면 비타민 D가 합성되어 뼈 건강이 강화됩니다. 또 전자기기를 오래 들여다보는 습관이 눈의 건조증을 부르니 일정 시간마다 창밖 먼 산을 바라보며 눈동자를 천천히 돌리면 피로가 풀립니다. 무엇보다 소식이 장수라는 말을 기억하십시오. 음식을 절반만 채우고 숟가락을 내려놓는 절제가 50 이후 건강 자산을 크게 지켜줍니다. 이번 달 토끼띠와 잘 맞는 띠를 살펴보면 양띠와 돼지띠가 서로 다른 자원을 끌어와 토끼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양띠는 목 기운이 강해 토끼가 뿌리 내릴 땅을 기름지게 해줍니다. 돼지띠는 물 기운이 흘러 토끼의 아이디어를 성장시키는 촉매제로 작용합니다. 팀 프로젝트나 거래 계약이 있다면 이 두 띠 소유자와 의논을 늘려보십시오. 반대로 닭띠와 말띠는 이번 달에 토끼와 의견 충돌이 잦을 수 있습니다. 작은 말실수가 확대되어 감정골이 깊어질 우려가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구두가 아닌 문서로 남기고 필요하다면 제3자를 통해 의사소통을 매끄럽게 하십시오. 토끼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를 꼭 확인하십시오. 첫째, 작게 금이 간 유리컵입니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재물 기운이 실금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둘째, 빛바랜 가족 사진입니다.
사랑의 기운이 흐릿해지면 금전운도 흐려지는 법입니다. 새 액자에 선명한 사진을 넣어두면 재물이 다시 깨어납니다. 셋째, 멈춰선 시계입니다. 시간을 잃은 시계는 돈의 흐름까지 가로막습니다. 즉시 수리하거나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말 집안을 한 바퀴 돌며 이 세 가지를 찾아내 정리해 보십시오. 놀랍게도 그 다음 주부터 씀씀이가 자연스레 줄고 돈이 들어오는 창구는 더 선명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번 달 토끼띠가 피해야 할 흉일은 음력 15일과 23일입니다. 이날은 기압이 출렁여 예민함이 극대화되므로 중요한 문서를 작성하거나 계약을 체결할 때 치명적 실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더구나 체력도 떨어져 작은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이사, 이직, 투자 모두 하루 뒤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반대로 토끼띠가 꼭 알아야 할 길일은 음력 2일, 9일 그리고 27일입니다. 특히 9일은 오후 3시부터 6시 사이에는 하늘, 땅, 사람 세 기운이 완벽히 포개집니다. 그 시간에 전화 한 통을 걸거나 계약서에 서명하면 순풍에 돛단 듯 길이 풀리게 됩니다. 달력에 별표를 해두고 며칠 전부터 컨디션을 끌어올려 두면 길일 효과는 배가 됩니다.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깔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립니다. 숫자는 3과 8 그리고 13입니다. 핸드폰 뒷번호를 바꾸거나 계좌 비밀번호를 세팅할 때 이 숫자들을 포함시키면 우주가 미세한 도움을 보냅니다. 색깔은 새벽 하늘을 닮은 연청색과 잘 익은 살구색입니다. 이 두 빛을 손수건, 넥타이, 립스틱, 차량 방향제 어느 곳에든 살짝 묻혀 보십시오. 눈길이 머무르는 자리마다 잔잔한 행운 파장이 감돌 것입니다. 이제 연도별 토끼띠 로또 운세를 살펴봅니다. 51년생 신묘생은 잠들기 전 숫자 3개가 순식간에 떠오르는 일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 숫자를 즉시 메모하는 습관이 큰 복을 이끌어줍니다. 63년생 계묘생은 가족과 함께 웃으며 번호를 고르면 상대 기운이 합쳐져 당첨 확률이 오릅니다. 손주가 무심코 골라준 숫자라면 더더욱 놓치지 마십시오. 75년생 을묘생은 동료와의 회식 자리에서 불쑥 튀어나온 주문 번호나 영수증 끝자리를 활용해 보십시오. 그러나 세 연도 모두 일확천금의 환상에 빠지지 않고 생활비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즐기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복권은 행운을 불러오는 게임이지 생계를 건 도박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부동산과 투자 운세에 관심 있는 분을 위해 조금 더 세밀한 그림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토끼띠가 실거주 목적 주택을 계약한다면 중순 이후가 좋습니다. 특히 강이나 호수가 가까운 동네가 토끼띠의 기운과 잘 맞습니다. 물이 잔잔하면 마음도 고요해져 계약 과정에서 실수가 줄어듭니다. 반면 급등 소문이 무성한 지역은 열기가 지나치게 올라있기 때문에 냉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살펴보신 매물 주변을 밤에 한 번 더 걸어보십시오. 야간 분위기가 편안하다면 그 집은 토끼띠와 궁합이 맞습니다. 주식과 가상자산은 짧은 호흡으로 접근하십시오. 을사년 물과 불이 동시에 강한 구간이라 차트가 흔들릴 때마다 감정이 춤을 출 수 있습니다. 자동 매도 주문을 걸어두는 기계적 전략이 꿈을 지켜줍니다. 기업 가치 분석을 할 때는 숫자만 보지 말고 그 업체의 사회적 책임에 주목하십시오. 올해는 윤리 경영이 투자 성공 키워드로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애정운도 지나칠 수 없습니다. 솔로라면 둘째 주 토요일 늦은 오후가 인연이 열리는 시간대입니다. 커피 향이 흐르는 공간에서 우연처럼 마주치는 사람 중 목소리가 맑은 이에게 마음의 문을 열어보십시오. 기혼자라면 걷기 좋은 저녁에 배우자 손을 잡고 삼천 보만 걸어보세요. 등에 스친 저녁바람이 묵은 오해를 날려줄 것입니다. 서로 한마디씩 고마움을 표현하면 그 자리에서 재물 기운까지 동시에 밝아집니다. 꿈 해몽은 어떨지 짚어보겠습니다. 이번 달 밤에 맑은 물이 흐르는 꿈을 꾸면 재물운이 폭발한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탁한 물을 보는 꿈은 급한 결정을 늦추라는 우주의 경고입니다. 또 길을 걷다 토끼를 만나는 꿈은 귀인이 나타난다는 암시입니다. 실제로 그날 오후에 전화가 온 낯익은 인물에게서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니 귀 기울이십시오. 길한 방위와 주의해야 할 방향도 알려드립니다. 새벽에 창문을 열어 동쪽을 바라보면 청량한 목 기운이 들어옵니다. 반대로 서북쪽에서 부는 바람은 이번 달 토끼띠에게 불필요한 지출을 끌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식탁이나 책상을 동쪽 혹은 남동쪽을 향해 살짝 돌려놓으시면 집중력과 재물 기운이 상승합니다. 무거운 서류나 가방은 현관 오른쪽에 두지 말고 왼쪽에 정돈하면 금전이 빠져나가는 통로를 막을 수 있습니다. 길한 숫자를 일상에서 적용하는 구체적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핸드폰 알람을 오전 8시 13분에 맞추어 보십시오. 잠 깨는 순간부터 우주의 숫자 파동과 조율이 시작됩니다. 카드 비밀번호는 238처럼 3과 8을 섞어 구성하면 좋습니다. 또 업무용 파일 이름에 Day13을 붙이면 상사와 동료의 긍정 피드백이 빠르게 도착합니다. 색깔의 활용법 역시 단순합니다. 연청색 손수건을 왼쪽 재킷 주머니에 넣고 살구색 메모지를 책상 모서리에 붙여 두면 물과 불이 조화를 이루어 금전운이 살아납니다. 혹은 침실 베개 커버를 연청으로 바꾸고 침대 옆 스탠드 불빛에 살구빛 전구를 끼워 두어도 좋습니다. 토끼띠 중 60대 이상의 건강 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척추 기립근이 약해지면 기력이 떨어져 의욕이 반감될 수 있습니다. 집안 복도에서 가만히 벽을 등지고 서서 아랫배에 힘을 준 뒤 머리 뒷부분을 벽에 닿게 하는 자세를 30초간 유지하십시오. 이 운동을 하루 3차례만 지속해도 허리 힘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또 음식은 찬 것을 피하고 미지근한 온도에서 먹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위장이 따뜻해야 기혈순환이 원활해져 피부 윤기도 살아납니다. 70대라면 하루에 1000보 이상 걸을 때 손을 가슴 높이로 들어 살짝 흔들면 흉곽 근육이 열려 호흡이 길어집니다. 호흡이 깊어지면 마음이 단단해져 불안이 줄고 수면 질이 좋아집니다. 40대 직장인 토끼띠는 이번 달 업무 변동 신호가 올 수 있습니다. 부서 이동 제안이 들어올 때 처음에는 부담스럽더라도 세 번만 깊게 숨을 들이쉬고 긍정 조건을 찾아보세요. 변화의 결이 세 번 다 긍정으로 돌아온다면 그것은 우주의 초대장입니다. 기회를 잡으면 평판이 올라가고 연봉 협상 때 숫자 하나가 더 붙을 수 있습니다. 반면 세 번의 결 중 두 번이라도 부정이면 해당 이동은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한 가지 실제 사례를 공유합니다. 신묘생 구독자님은 지난달 깨진 머그컵을 버리고 멈춘 벽시계를 고친 뒤 달력에 3과 8 숫자를 표시했습니다. 그 후 일주일 만에 오랜 친구로부터 투자 제안을 받아 주말 사이에 작은 금액을 투자했습니다.
열흘 뒤 그 투자에서 25%의 수익을 보고 본전과 이익금을 나누어 다시 분산 투자한 결과 이번 달 초에 다시 한번 15%를 달성했습니다. 작은 습관과 길일 활용이 어떤 성과를 부르는지 보여주는 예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습 차원에서 행운 체크리스트를 불러드립니다. 드디어 여러분 차례입니다. 메모를 준비하고 따라 읽어보세요. 첫째, 숫자 3813을 달력 신용카드, 비밀번호, 노트 제목 어디든 심는다. 둘째, 연청색과 살구색을 의상 소품 조명 화분으로 생활 공간에 묻힌다. 셋째, 깨진 커피 바른 사진 멈춘 시계를 주말 안에 정리한다. 넷째, 길일에는 실행하고 흉일에는 숨을 고른다. 다섯째, 양띠 돼지띠와 대화하고 닭띠 말띠와는 기록을 남긴다. 여섯째, 하루 3,000보 걷기와 15번 깊은 호흡을 실천한다. 이 6가지만 지켜도 이달이 끝날 때 여러분은 한 단계 더 높은 재물 건강 인간관계 사다리를 오르고 있을 것입니다. 추가 팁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립니다. 여섯 날마다 새벽 기상 후 눈을 감은 채 왼손 검지로 오른손 손바닥을 부드럽게 쓰다듬으면서 오늘 받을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상상해 보십시오. 감사의 이미지는 길을 넓히는 빗자루가 되어 불필요한 장애물을 미리 쓸어냅니다. 이 작은 의식은 오랜 명리 고수들이 전수한 기공 호흡법의 현대 응용 버전으로 특별한 도구 없이도 마음 방패를 단단히 세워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드리는 응원의 한마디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변화의 바람은 준비된 돛을 만날 때 가장 밝은 물결을 일으킵니다. 토끼띠 여러분은 이미 돛을 올릴 준비를 해두셨습니다. 이번 달에 얻는 경험과 수익은 앞으로 다가올 4년 주기의 시드가 됩니다. 가끔 길이 막힌다 느껴질 때는 손바닥을 가슴 한가운데에 얹고 3초 동안 숨을 들이쉰 뒤 숫자 3, 8, 13을 천천히 마음속에 불러보세요. 숫자가 맑은 종소리처럼 울리며 길을 찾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이 채널의 모든 시청자가 같은 순간에 같은 소망을 떠올린다면 기도 에너지는 기하급수로 커집니다. 그 힘이 여러분이 걷는 길을 더욱 환하게 비춰줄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 토끼띠 운세 설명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풍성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적어두고 구독 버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연청 하늘을 가르는 은빛 토끼처럼 높이 뛰어오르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긴 대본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